아따, 스타리아 하얀 거 멋지네. 조용하네. 사장님 들어가세요. 열로 가요, 열로 가요. 우측으로. 아니, 저 좌측으로. 이쪽으로 이렇게 가요, 이렇게. 예, 감사합니다. 이쪽으로 가세요. 예, 예. 이야, 깨끗하네, 그냥. 흰색이 멋있는 것 같아. 이 검정색보다. 이야, 이거 보여요, 이거? 자, 비닐이도 안 뜯고 왔어, 이거. 기가 막히네. 기가 막혀가지고. 아이고, 이거 소소한 캠핑카가 흥하고 있어요. <laughs> 우리 저기 저 사장님들 덕분에 흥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논한다라고 막 얘기들 하시는데 그 정도는 아니고요. 하여간 흥하고 있습니다. 아이, 차. 실내는 깨끗하네요. 깨끗해요. 어디 가셨지?
네.
어디 가셔?
이제 다 했어요.
아, 다 하셨어? 야, 보통은 짐이 이만큼씩 되나 봐요. 평균이죠, 이게? 평균?
그렇죠. 근데 오늘 어디 갔다 오니라.
<laughs> 평균 이만큼? 꽉 찼네, 꽉 찼어.